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누가 이런 식으로 가르쳐 주셨는지 모르겠지만 잘못 알고 계십니다. 그, 그만큼 증식해서 박스가 segment로 더러워진다고요? 이거는 잘못된, 물론 완벽하게 틀린 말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게임같이 어, 맥스에서 돌아가는 게 아니고 게임 화면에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low polygon, low polygon인 경우는 중간부분에 필요 없는 segment를 최대한 줄이시는 게 좋지만 이걸 더러워진다 이렇게 표현하는 건 맞지 않습니다. NURMS 모델링이라는 것 자체를 부정하시는 거예요. NURMS 모델링은 segment의 개수에 의해서 둥근 부분과 직선 부분을 결정하는 거거든요. 지금은 거의 모든 쓰리디 유저들이 NURMS 모델링 하고 있는데 쓰리디 맥스에서 NURMS 모델링은 그냥 필수입니다. 그럼 당연히 segment가 돼요. 근데 예를 들어서 주인공이 아니고 저기 뒤에 있는 애인데 구성만 specular가 뭐 잘 먹게 하기 위해서 R값을 먹게 하고 싶다. 이럴 때는 뭐 이 말이 대충 맞습니다. 그래서 NURMS 하는 방법과 최적화하는 방법을 모두 아셔야 되고 NURMS를 우선적으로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절대 어, 잘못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둥글게 하는 거는 NURMS가 아니면 방법이 없습니다. 일단은 박스 모델링을 질문하셨고 끝에만 R값을 주는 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NURMS는 뭐 본인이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NURMS 모델링이 주축이 되셔야 됩니다. 두 개씩. 그래서 이 segment의 간격에 의해서 fillet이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만큼이면 이게 R값이 되게 크겠죠. 그죠? 그래서 이 segment가 얼마나 중요한 건데 더러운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이고, 하고 smooth modify 하고 주도록 할게요. 이게 바로 NURMS 모델입니다. 이렇게 단계를 높이시면 R값이 이렇게 커지죠. 근데 R값을 줄이시려면 예, 이 segment 사이를 간격을 벌리시면 R값이 확 줍니다. 보시면 아세요. 아까 크게 R값이 둥글었던 게 이렇게 작아들죠. 예, 이렇게 모델링하는 게 정석이고 절대 segment가 더러워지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하지만 이게 안쪽 부분도 segment가 생겨서 편집을 하고 편집을 하면 부드럽게 편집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거는 segment가 절대 더러운 게 아닙니다. 그런데 이게 만약에 주인공이 아니고 저기 뒤에 있어서 그냥 specular만 이렇게 저기 뒤에 이렇게 렌더링 돼서 여기 R값만 주고 싶다 이러면 방법이 많습니다. 그리고 둥그렇게 하는 거 물어보셨는데 둥그렇게 하시는 거는 segment를 이렇게 적당히 많이 주시고, 적당히 많이 주시고, Spherify, modify에서 에스피, 예, spherify를 하시면 이렇게 둥그렇게 됩니다. 둥근 정도를 결정하는 겁니다. Spherify. 예, 그래서 둥글게 되고, 말씀드렸듯이, 어, 구석, 구석만 동그랗게 하고 싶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버전을 뭐를 쓰는지 모르는데 chamfer가 점점 점점 강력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Edit Poly 하시고 chamfer, chamfer가 버전이 높을수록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Chamfer를 주시면 됩니다. 디폴트 방식 있고 뭐 hard edge 방식인데 이거는 저희 카페 오시면 동영상 강좌로 있고요. 여기도 방식이 뭐 quad chamfer, uniform chamfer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너무 길어요. Chamfer 수업을 오히려 뭐 한 삼십 분 이상, 한 시간 가까이 해야 될 정도로 너무 길고, 예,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여기서 선택하셔서 chamfer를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거 좀 말씀해 주시고. 예, 저는 이 대화 상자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개인적으로 더 헷갈려요. 초보분들은. 예, 저는 오래 썼는데도 귀찮고 짜증나고 헷갈릴 정도니까 저거는 Customize Preference 가셔서 Enable 캐디 Control 얘를 끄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전 방식으로 나와요. 이게 훨씬 더 직관적이에요. 맥스는 미친 짓을 하고 있는 거죠. 쓰리디 맥스는. 예, 이게 훨씬 직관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segment를 주시고, 아까 그 modify 하는 거랑 인터페이스 똑같죠? 유니폼 방식, 유니폼 방식은 이제 R 값을 별로 안 주니까 quad를 많이 줘요. Quad. 예, quad. 그럼 quad로 디폴트로 하시면 이렇게 직선이 되죠. Segment를 좀 줬다고 해도 이거는 양이고, 여기 곡선을 만드는 방법은 텐션을 줄이시면 돼요. 텐션을 적당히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부드러워졌죠. Segment 추가 많이. 그리고 본인이 말하는 더러운 segment는 여기에 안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혹은 그냥 단순한 박스라면, 예, 여기 chamfer 박스도 있습니다. Chamfer 박스. 그냥 얘는 R 값이 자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Segment는 없고요. 자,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segment를 주는 거는 당연한 거고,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부주인공격이 아니라면 넘스 모델링은 필수인 것입니다. 절대 더럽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카페에 오시면 제가 만든 수만 개의 무료 동영상 강좌를 무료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